안녕하세요. 오늘의 유앙겔리온 일 일 앵커 윤희수입니다. 기쁘고 즐거운 교회 소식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오월 십이일 어버이 주일을 맞아 선교부 시니어 사역팀에서 칠십 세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머그컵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내 마음속 주님의 사랑이라는 주제로 진행했는데요. 나만의 머그컵을 만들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주 스승의 주일을 맞아 신유림 권사님께서 이십 년 근속 교사 감사패를 받으셨습니다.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 헌신해주시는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합니다. 지난주 주일 오후 임원회를 진행했습니다. 일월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일을 준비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시온교회의 남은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금일 유치부가 양재 시민의 숲에서 야외 예배를 드립니다. 아이들이 자연을 보며 하나님의 놀라신 솜씨를 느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오후 한 시 삼 층 대예배실에서 연합속회가 드려집니다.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찬양이 시작되오니 연합속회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연합속회 후에는 두 시 삼십 분 서초중앙교회에서 웨슬리 부흥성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두 시에 출발하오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심으로 주일 하루를 예배로 가득 채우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는 평신도 주간, 다음 주일은 평신도 주일입니다. 나눠드린 평신도 주간 순서지를 통해 요일별로 기도하며 평신도 주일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교회 앞에서 전도사역팀이 부침개 전도를 진행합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심으로 시온교회가 지역사회와 더욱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삼 층 대예배실에서 뮤드 새벽 기도회가 드려집니다. 한 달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온 가족이 함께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유앙겔리온의 칭찬합니다 코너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온교회에 감사와 칭찬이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주는 어떤 칭찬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칭찬할 분은 김기서 권사님이십니다. 김기서 권사님은 교회의 모든 행사와 일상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어, 기록하셔서 저희들에게 보내주십니다. 저희들에게 교회에서의 많은 추억을 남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앙겔리온 일 일 앵커 윤희수였습니다. 모두 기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샬롬!